다시 제 유튜브 채널 카즈 워즈 피에이케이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려오셨던 제네시스의 새로운 G 구십 세단 이천이십육 모델에 대한 모든 정보와 업데이트, 그리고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 자세하게 말씀드릴 텐데요. 이번 모델은 단순한 full change가 아니라 럭셔리 세단의 새로운 기준을 다시 세우겠다는 제네시스의 의지가 담긴 차량입니다. 특히 이천이십육 년형 지구십은 디자인, 성능, 그리고 첨단 기술까지 모든 부분에서 기대 이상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어서 저도 정말 기대가 큽니다. 먼저 디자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지구십은 제네시스의 최신 디자인 철학인 아슬란의 두 줄 디자인을 더욱 정교하게 다듬었습니다. 전면부의 crest 그릴은 이전보다 더 넓고 낮게 배치되어 한층 웅장하면서도 세련된 인상을 주고, 그릴 양옆으로 이어지는 두 줄 헤드램프는 슬림하면서도 강렬한 존재감을 선사합니다. 측면부는 long wheelbase 특유의 여유로운 비율과 매끄러운 라인이 인상적이며 이십일 인치 알로이 휠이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 후면부 역시 두 줄 rear lamp와 함께 엠블럼 없이 제네시스 레터링만 배치해 단순하면서도 품격 있는 모습을 완성했습니다. 실내 역시 기대 이상입니다. 이번 G 구십 이천이십육은 실내 소재부터 디테일까지 신경을 많이 쓴 느낌이 확실히 전해집니다. 최고급 가죽과 원목, 알루미늄 소재를 조화롭게 사용하여 고급스러움을 극대화했으며 이십칠 인치 오엘이디 디스플레이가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매끄럽게 연결해 미래적인 느낌까지 더했습니다. 특히 뒷좌석 공간은 플래그십 세단의 위상에 걸맞게 항공기 비즈니스석 같은 독립형 시트와 마사지 기능, 그리고 개별 모니터까지 갖추고 있어 브이아이피 고객을 위한 최적의 환경을 제공합니다. Powertrain 역시 주목할 만합니다. 이번 G 구십 이천이십육은 삼 점 오 리터 브이식스 터보 엔진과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기본으로 적용해 연비와 출력, 정숙성 모두를 만족시킵니다. 최고 출력은 사백십오 마력에 달하며 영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 가속 시간은 오 점 일 초로 대형 럭셔리 세단임에도 불구하고 민첩한 주행 성능을 자랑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새롭게 적용된 에어 서스펜션 시스템은 노면 상황과 주행 모드에 따라 실시간으로 높낮이와 감쇄력을 조절해 승차감을 한층 끌어올렸습니다. 고속 주행 시에는 차고를 낮춰 안정성을 확보하고 방지턱이나 비포장도로에서는 자동으로 높여 차량 하부를 보호하는 똑똑한 시스템입니다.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도 대거 탑재되었습니다. 제네시스의 최신 자율주행 기술인 고속도로 주행 보조 이가 적용되어 고속도로에서 차로 변경, 차간거리 유지, 속도 조절까지 스스로 수행하며 운전자의 스트레스를 크게 줄여줍니다. 특히 이번에는 오티에이 업데이트를 통해 차량 기능을 지속적으로 최신 상태로 유지할 수 있어 향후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로 새로운 기능이 추가되는 것도 가능합니다.
또한 지문 인증 시스템과 스마트키, 스마트폰 앱을 통해 차량을 원격으로 제어할 수 있어 편의성 역시 대폭 향상되었습니다. 사운드 시스템도 빼놓을 수 없는데요. 이번 G 구십 이천이십육에는 영국의 프리미엄 오디오 브랜드 뱅앤올룹슨, 뱅 앰퍼샌드 올로프센, 위 스물세 개의 스피커가 장착되어 차량 전체를 콘서트홀로 만드는 듯한 몰입감을 제공합니다. 여기에 Active Noise Control 기술까지 더해 외부 소음을 효과적으로 차단하고 실내에서는 오직 음악과 대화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가격대는 아직 공식적으로 공개되진 않았지만 국내 기준 일억 오천만 원에서 이억 원 사이로 책정될 것으로 예상되며 롱 휠베이스 모델과 마이바흐급 스페셜 에디션도 추후 출시 예정이라는 소식입니다. 해외 시장에서는 북미와 중동, 유럽을 주요 타겟으로 하여 이천이십오 년 말부터 순차적으로 출시할 계획이며 특히 북미 시장에서는 메르세데스 벤츠 S클래스와 비엠더블유 일곱 시리즈, 아우디 에이에잇과의 경쟁이 본격화될 전망입니다. 이 외에도 이번 G 구십 이천이십육은 친환경 소재와 이에스지 트렌드를 반영해 인조가죽, 재활용 원단, 무독성 도료 등을 활용하여 지속가능한 럭셔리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자 했습니다. 차세대 connectivity 시스템과 음성 인식 기능, 그리고 에이아이 기반 주행 모드 추천 시스템까지 적용되어 차량이 운전자의 패턴을 학습하고 상황에 맞는 주행 모드와 음악, 실내 조명까지 자동으로 세팅해주는 스마트한 경험도 제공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제네시스 G 구십 이천이십육은 단순한 럭셔리 세단을 넘어 기술과 감성, 지속 가능성을 모두 아우르는 새로운 플래그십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차의 모든 세부 사항과 최신 뉴스, 그리고 실제 시승기까지 조만간 저희 카즈워즈 PAK 채널에서 빠르게 전달드릴 예정이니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곧 G 구십이 실주행 영상과 long-term 리뷰도 준비 중이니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